안녕하십니까, 파인주택입니다. 아직 낮에는 무덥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 느낌이 들어 운동하기에는 아주 좋은 늦여름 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디자인은 얼마 전에 손님의 의뢰로 제작한 상가주택 디자인입니다. 위치는 인천 검단 당하동에 있는 분양된 택지인데요. 이 택지는 세면이 도로로 접해있는 코너의 대지로 넓이는 77평이고요. 건폐율은 60%에 용적률 180%로 건축하기 가능한 일종 주거지역입니다. 저는 그 토지에 1층에는 상가, 그 다음에 2, 3층은 4가구의 임대형 주택으로 꾸며봤고, 그 다음에 4층은 주인세대, 그리고 5층은 옥상 부분으로 다락 부분에 4층에서 연결되어 있는 복층으로 구성하여 확장까지 하여 토지의 최대 효율적인 구조로 꾸며보아서 180평까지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특히 세면이 도로로 접한 것을 감안하여 세면 모두가 모두 정면처럼 이렇게 보이게 구성하였고요. 또 이곳의 대부분이 상가주택에 입주할 것을 예상하여 다른 것보다는 특이하게 보이도록 특색 있게 건물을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상가주택을 짓다 보면 상가를 중요하게 배치하다 보니 주택의 입구가 코너나 아니면은 이렇게 옆에 배치하여 일반적으로 좀 협소해 보이는 게 특징인데, 저는 주택의 중요성을 감안해서 엘리베이터를 배치했고, 또 한면에는 주택 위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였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최대한 주택 이용자들이 협소하지 않게, 그런 감을 느끼지 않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디자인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건물 디자인을 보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부 건물의 외부 모습, 외곽 모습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보면 이제 요 이제 건너편은 이제 공원입니다. 공원이고, 이쪽에 이제 도로가 있고, 또 앞으로 또 도로가 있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도로가 이렇게 삼면으로 들어가 있는 코너 토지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디자인에서는 각 모든 면이 다 정면처럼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지역의 대부분 이제 그런 공원에 붙어있는 상가이기 때문에 대부분 건물이 상가주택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그러다 보면 비슷비슷해가지고 눈에 띄지 않을 거를 대비해서 건물에 좀 특색 있게 특징을 좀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층에는 상가, 이 정도면 뭐 카페라든지 아니면 뭐 제과점이라든지 뭐 이런 특색 있는 그런 업종에 들어와서 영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층하고 3층은 4가구, 양쪽으로 두 가구씩 해서 4가구, 그 다음에 4층은 주인세대, 그리고 이제 5층에는 4층에서 연결하는 복층형 다락 해가지고 총 5층짜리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는 지금 현재 가구가 5가구에다가 상가가 하나이기 때문에 6대의 법정 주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앞으로 3대를 뽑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그 상가의 외부 테라스로 제가 묘사를 했습니다만 실제 뭐 그렇게 쓸 겁니다. 근데 이제 허가는 우선 주차 2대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주차장으로 이렇게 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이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뒤에 주택으로 들어가는 출입구 쪽에 또 한 대를 배정했습니다. 그래서 총 6대 이렇게 주차를 배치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가 부분의 출입구 부분에는 천장을 일부 아예 저기 슬랍으로 한 게 아니고 유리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햇빛이, 자연 햇빛이 출입구 쪽에는 반사가 이렇게 빛이 들어와 가지고 전체 내부의 조명과 자연스럽게 어울려서 자연 빛으로 연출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건물의 외부 마감은 흰색과 흑색의 석재, 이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대리석 마감으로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흰색이 이제 흰색 석재가 이제 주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흑색 석재가 포인트 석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게 이렇게 디자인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옥상은 이렇게 징크 마감을 하는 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 건물의 명칭도 색에 맞춰가지고 White and House 이렇게 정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White and Black House, White and Black House를 이렇게 명칭을 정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그냥 가칭으로 제가 붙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테라스도 지금 5가구 다, 전부 뭐 크게 크고 적게 이런 식으로도 다 조금씩 배치를 했다. 그래가지고 생활하는데 외부에서 뭐 간단하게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담배를 핀다든지 아니면 뭐 장독을 갖다 놓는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가 이제 원래는 이제 차가 한 대, 두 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는 외부에 뭐 앞에 공원이고 뭐 차 댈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허가 받기 위해서 이제 필요하긴 하지만 끝나고 이렇게 뭐 주차장으로 이용하시려면 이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테라스로 해서 외부 이렇게 노상 저기로 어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가나 앞에서 입구 있고 또 뒤로 입구가 있고 이렇게 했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앞면, 옆면, 뒷면 이렇게 다 그쪽 그 바라보는 방향에서 따라서 다 정면처럼 이렇게 앞면처럼 이렇게 디자인을 각별하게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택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이제 저기죠. 그 간판, 예, 주소를 알리는 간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상가주택을 짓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상가의 중요성 때문에 자꾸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이제 협소하거나 뒤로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주택에 생활하시는 분들이 다소 좀 쪼그라진다고 그럴까나 그 협소한 느낌이 되는데, 저는 이제 그런 단점을 최대한 없애려고 이쪽 면에서는 이제 주택의 포인트를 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 보는 사람들, 이쪽 방향에서 주택으로 들어가는 분들은 정면으로, 건물 정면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느끼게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지는 77평에다 약 77평이고 건물은 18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공사비는 평당 약 650에서 700 정도. 여기에는 뭐 설계비, 그 다음에 각 방과 거실에 들어가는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각종 이따 이제 보시겠습니다만 붙박이장, 그 다음에 드레스룸, 가구 이런 걸 다 합친 금액입니다. 예, 그리고 외부는 대리석이고 또 내부에 8인용 엘리베이터까지 설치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650에서 700 정도면은 가능하고요. 이 가격은 아마 타 회사보다 최소한 150에서 200 정도 저렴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이렇게 옥상도 그냥 대부분 옥상이 그냥 말 그대로 옥상의 개념인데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눠서 하나는 이제 주인 세대의 외부 테라스로 공간을 확보를 했고요. 또 이쪽에는 여기 주민들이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밀 예정입니다. 이 땅은 서구 검단, 인천시 서구 검단 당하동에 있는 토지인데 삼면 도로에서 아주 도로가 땅이 좋은 땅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향후 발전이 잘 될 거라고 봐서 이 정도 자산을 갖고 있으면 나중에 대대손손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땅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건물 외부 모습은 설명 다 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층별 평면도로 보면서 건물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건물 외곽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층 상가 내부를 평면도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는 이제 공원 쪽에서 들어오는 입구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바로 그 슬라브, 상가 슬라브가 외부로 노출되는데 이거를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하는 게 아니고 유리로, 강화 유리로 해가지고 외부 햇빛이 바로 이렇게 들어와서 들어오는 사람이 좀 어두움 같은 걸 바로 느끼지 않게 이러면서 자연적으로 내부 조명과 이렇게 일관성 이렇게 결합이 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멋도 내고 실제 사용에도 유효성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꾸몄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남녀 화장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상가 쪽이 아니고 이제 2, 3층, 4층 이제 주택에 쓸 수 있는 엘리베이터고, 이것도 이제 2, 3층으로 올라갔던 엘리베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우선 이렇게 이제 주차가 이렇게 세 대가 있죠. 위에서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두 대, 그리고 여기 또 한 대, 그래서 이제 총 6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부분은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2, 3층 주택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서부터 이어서 2층, 3층 임대인 주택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해보니까 손님의 의뢰에 의해서 하나는 3룸, 그 다음에 하나는 2룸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약간 구조가 아무리 이제 면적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확장을 해도 조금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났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3룸, 2룸을 하지 말고 2룸을 두세 대를 넣든지 아니면 3룸 넣고 2룸 부분에는 1.5룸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좀 모양이 양쪽으로 나겠다 이렇게 이제 판단해서 이렇게 권고를 한 상태고요. 어쨌든 여기 디자인에서는 3룸 하고 2룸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3룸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고요. 주택으로 들어오는 이제 엘리베이터고, 여기는 이렇게 이제 현관에 들어와서 여기 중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옆으로 작은 방 하나, 그리고 이제 끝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하나 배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이제 냉장고 놓자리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뭐 보일러실하고 다용도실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가장 작은 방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거실 화장실, 이렇게 샤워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주방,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안방 이렇게 했습니다. 안방 놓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트홀, 텔레비 거치대 놓을 수 있고, 이쪽으로 이제 소파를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있고, 이제 이쪽이 이제 남쪽이고 공원 쪽이니까, 이제 그 거실에서 경관이 배치가 될 거고, 그리고 이제 바깥에 이제 저기 창문이 하나 더 있으니까 외부에서 이렇게 보기, 이게 안으로 보기에는 어렵게 이렇게 해놨고요. 그다음에 또 이쪽으로도 또 이제 창문을 놔서, 빛이 확보되게 이렇게 했습니다. 방 3개짜리 맞은편에 2개로 똑같이 들어와서, 여기 이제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중문이 있고, 들어서 이제 작은 방이 있고, 그 다음에, 식탁 있고, 아일랜드, 싱크대가 있고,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여기는 이제, 거실 화장실이 있고, 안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안방에 붙박이장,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다용도실, 그리고, 이 작은 방 이렇게 나가가지고 쓸 수 있게, 이제 베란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제 4층 주인세대. 주인세대는 아주 넉넉합니다. 여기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드레스룸, 또 여기 안방, 욕실, 그리고 이렇게 넓은, 이렇게 이제 거실에서 나와서 넓은 이제, 베란다. 그 다음에 여기는 거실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디귿자 주방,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이제 주방에서 들어오는, 다용도실, 그리고 이거 좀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작은 방이 있고, 여기는, 그 현관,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작은 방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 5층 다락으로 연결되는 복층형 이렇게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의 구조면은 뭐 웬만한 대가족이, 이건 아까 설명을 안 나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작은 방에 붙박이장, 이렇게 각 방마다 이제 옷과 이불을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을 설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의 면적과 구조면은 아마 웬만한 대가족이 생활하시는데도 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주인 세대의 복층 다락 부분이죠. 예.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그 주인 세대 그 거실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 뭐 간단하게 운동기구 놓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책상 놓고 또 요 창문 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차 티테이블을 이렇게 만들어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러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높이도 최대한 180에서 230. 그러니까 즉 1.8m에서 2.3m까지 천정 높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성인이 저기에도 고개를 안 숙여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고 아이들한테 뭐 공부방 이런 건 아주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쪽에는 아까 말한 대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옥상 테라스, 그리고 이쪽은 이 건물주 이제 주인 세대가 쓸 수 있는 외부 테라스 이렇게 구분해 가지고 디자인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 최대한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설명상 위에 천장 부분을 못 보여드렸는데, 위에 천장은 모든 거실, 그다음 모든 방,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여기 현재 다락 부분도 들어가고요. 그렇게 설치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건축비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한 650에서 700, 뭐 한 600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옵션 같은 게 이제 안 들어가고, 옵션 같은 거 넣으면 600에서 한 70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건축비에서는 설계비, 전기, 상하수도에 들어가는 모든 인입비, 이런 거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일체 뭐 특히 토지를 따로 개발하면서 소요되는 비용이 없는 한, 여기는 택지 개발이기 때문에 기반 기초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연결 세금 부분만 이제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이 공사비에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당하동, 인천 검단 당하동에 있는 상가주택 디자인을 모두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축에 관한 문의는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큰 화면을 보시려면 네이버 블로그 있지 않습니까? 거기 파인주택 그걸 쳐서 보시면 자세하게 동영상이 큰 디자인과 큰 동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따로 뭐 더 필요하시면은 전화로 연락 주시면은 뭐 동영상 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